트러블이라고 쓰고 별표를 <laughs> 아니에요.
우리 의원님 뒤끝 있으신 건 아니시죠?
아니, 이게 아니에요. 그다지 안 친해서.
감사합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맞아.
<laughs>
과연 오늘의 주인공들의 케미는 어떨까요?
네 번째 주인공 유정주 의원실 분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유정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유정주 의원실 보좌관 정재우라고 합니다.
보좌관님이 나오신 건 처음입니다.
사실은 저희 다른 수석 보좌관님이 계셨는데 나가라 그래서 나왔습니다.
아, 비서님들이 그동안 나오셨었나요?
네, 젊은 비서님들이 네.
왜 근데 그랬을까요, 우리 방은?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저희 방이 저한테 의논 안 하는 게 많습니다. <laughs> 지금 알았습니다.
예전부터 좀 친밀도가 있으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맞습니까?
2005년 정도에 만났던 것 같습니다. 저랑 의원님이랑 둘 다 이제 동국대학교 이제 영상대학원을 다니고 있었는데요. 국가에서 이제 프로젝트를 딴 게 있었어요.
그 프로젝트에 이제 맡은 역할이 각자가 있었고요. 예, 저는 거기서 프로듀서를 해서 독립 영화를 제작을 하게 됐고, 어떻게 보면 같은 그 팀으로 만난 거죠. 기억에 남기로는 굉장히 성실하셨고, 제가 봤을 때 저한테 없는 면을 많이 갖고 계셨고, 국회에 들어갔는데 딱 보좌관으로 정재우 보좌관님이 떠오르더라고요. 예, 같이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제안 받고 어떠셨어요?
제가 그 전에 정규직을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laughs> 와이프가 그래도 한번 해보라는 이야기도 해줬었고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뭐 하고 싶으셔서 국회로 가신 거냐. 크게는 두 개를 하고 싶다. 문화산업 환경 자체가 굉장히 불공정한 상태가 많은데 그런 걸 조금 공정한 상태로 좀 만들고 싶다. 또 다른 하나는 예술가들의 사회적 안전망을 조금 확보하시는 일. 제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 공감이 많이 됐었기 때문에 잘 못하지만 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 하겠습니다라고 하고 이제 들어가게 됐습니다.
잘 맞으셨어요?
아니요. 처음에 조금 이렇게 트러블들이 좀 있었고 약간 당신의 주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강하실 때들이 있는 거죠. 가능하시면 이렇게 우리가 같이 상의해서 만든 대로 좀 해주셔라.
지금은 많이 accept 해주세요. 많이 들어주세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요.
아니요.
<laughs>
지금 제가 트러블이라고 쓰고 별표를 <laughs> 아니에요. 언제 트러블이 있었지 모르고 있는데 지금 정작 저는
이게 굉장히 상대적인 거라서.
우리 의원님 뒤끝 있으신 건 아니시죠?
아니, 이게 아니에요.
알고 지내신 기간이 꽤 되잖아요. 호칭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은 의원님인데 뭐 오빠 동생 할 수는 없잖아요. 공식적인 자리인데요.
의원님이 저에게 처음 전화하셨을 때도 사실은 오빠 나 국회의원 됐어 였거든요. <laughs> 저는 집에서 계속 연습을 했어요. 지금도 사실은 저희 아내한테 얘기할 때도 유정주 의원님이 뭐라고 하셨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급하면 이제 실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않으려고 사실은 저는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빠라고 불렀던 사이인데 어떻게 딱 그렇게 오빠 나 국회의원 됐어. 같이 일하자. 이 말을 어떻게 하실 생각을.
그다지 안 친해서.
아. <laughs> 우리 의원님 뒤끝 있으신 건 아니시죠?
아니, 아니요.
감사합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아직.
<laughs>
처음이라 믿을 사람이 필요했고요. 예, 다른 불편함이 있었겠지만 그게 더 컸어요. 그리고 저는 아직도 호칭을 잘 안 돼요. <laughs> 보좌관님이라고도 하지만 뭐 오빠라고도 하고요. 근데 고치긴 해야 될 텐데 이미 늦은 것 같습니다. 1년 지났는데 안 고쳐지는 거 보면.
국회에서 1년 동안 일을 하신 거잖아요. 어떠세요? 소회를 좀 말씀 간략하게 해주신다면.
저는 의원님이랑 저랑 힘을 합치면 세상을 바꿀 줄 알았어요. 이 불공정한 상황을 다 개선하고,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예, 법안을 하나 내더라도 잘 세팅만 하면 발의까지는 쉬운데 그 다음 절차들이 있습니다.
애로사항이 좀 있으셨군요.
뭐 법안 소위에 올라가서 또 심사를 받고 상임위에서 다시 오케이를 받아야 되고, 그게 다시 또 법사위로 올라가고 다시 본회의로 올라가고 이런 긴 기간들이 있는데
그냥 계류된 채로 오랜 동안 이제 있는 법안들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것도 기획이구나 라는 생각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발의를 해놓고 이거 정말 필요한 법안이에요 정도가 아니라 사람들이 정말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이벤트와 캠페인이 필요하다면 캠페인, 이런 것들도 필요로 하는구나, 이 법안이라는 것이. 그런 거를 하나씩 좀 깨우치고 있습니다.
청년다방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청년들을 다 모아서 방법을 찾아보자. 국회 모임이 있어요. 연구 모임이. 그 중에 하나고요. 저희 방 비서관님이 지은 이름이고, 거기서 제가 이제 공동대표를 맡고 있고요. 정의당의 유호정 의원님이 또 공동대표고, 지금의 힘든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우리가 정책을 찾든 제도를 찾든 입법을 하든 방법을 찾아보자. 그래서 청년 다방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유호정 의원의 타투 퍼포먼스, 우리 유 의원님이 공동 발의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셨나요?
유호정 의원님이 왜 그것을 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 법안이 필요하다라는 걸 알리기 위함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기획이라는 걸 한 거예요. 저는 굉장히 영리하고 재미있고 그러한 기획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날 이렇게 옷을 입고 막 나갔는데 저랑 이렇게 마주쳤었거든요. 그래서 사진 찍으러 가세요 했더니 네 이러는데 아주 예뻤어요. <laughs>
보좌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힘듭니다. <laughs> 저 나이도 있고요. <laughs> 그래서 좀 저희 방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그건 제 입장에선 너무 세고요. <laughs>
타투법이 싫으신 건가요? 퍼포먼스가 싫으신 건가요?
아니요, 싫지는 않은데 너무, 예, 제가 제안하기는 좀 힘든 퍼포먼스였다.
<laughs> 힘들다는, 예. 아, 퍼포먼스가 그렇죠.
예, 예. 오히려 그때는, 예.
아, 좋았군요. 돌려서 얘기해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의원님 처음이었어요.
그래야 제가 쉬죠.
아.
<laughs>
<laughs>